지금 많은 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중국의 엄청난 홍수로 인하여서 자연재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장마철이 다가오면 아니면 태풍이 몰아닥치면 비가 상당히 많이 내리고 하긴 하지만 지금 상황이 굉장히 심각할 정도로 많은 부분에서 중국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근데 제가 이 사주나 풍수 이런 걸 공부하다 보면 과거에 유명한 풍수지리학자라든지 아니면 예언가 그런 사람들이 남긴 예언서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보면 현재 돌아가는 상황을 놀랍도록 예측을 잘 해놓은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게 제갈공명의 마전가라든지 아니면 당나라 때 이순풍이라든지 원천강이 한 추배도, 그리고 명나라 초 주원장을 도와서 명나라를 설립하는 데 혁혁한 공을 세운 유백온이란 이런 사람들이 남긴 소병가나 금릉탕 비분 아니면 여러 가지 또 태백산 유백온비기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걸 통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 추가적으로 정말로 또 여기 현재 놀랍도록 현재 돌아가는 상황을 정확하게 예측한 중국의 유명한 예언서 중에 하나 지모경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갈공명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죠? 제갈공명이 촉나라 책사였는데 이 제갈공명이 남긴 마전가라는 것을 보면 14개의 예언을 해놓은 게 있는데 위나라한테 촉나라가 망한다라든지 아니면 명나라가 설립되고 또한 청나라가 설립되고 청나라가 망해서 중화인민공화국으로 가고 또 중화인민공화국 자체가 중공으로 바뀌고 또 역시 망한다 이런 예언을 해놓은 게 있고요. 또한 기아나 홍수 이런 게 나온다 그런 거 예언한 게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당나라 때 추배도라고 해서 이 추배도는 이순풍하고 원천강이 적은 거고요. 그리고 소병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거는 유백온이 중국의 우한 쪽에 폐렴 같은 게 발생하고 여러 가지 지금 현재 돌아가는 상황을 해놓은 게 있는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올려놨기 때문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기존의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거기에도 지금 현재 후베이라든지 우한이나 이창 쪽에서 물난리가 나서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서 예언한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거 외에도 중국 사람들을 알만한 사람들이 많이 안다고 하는 예언서가 있는데 지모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모경은 대지의 여신, 대지의 어머니, 뭐 그런 관계된 얘기인데, 이 지모경에 놀랍도록 현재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서 예측을 해놓은 게 있는데, 이 지모경은 우리나라 따지면 토정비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농사라든지 뭐 어떤 날씨 이런 거 돌아가는 거 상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측을 해놓은 건데, 그 중에서도 60갑자를 통해서, 60갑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뭐 갑자을축, 병인정묘, 무진기사, 경오신미 이렇게 가는 건데, 그 60개의 갑자 돌아가는 거에서 매년 태세라고 하는데 돌아오는 연을요, 거기에 맞게끔 예측을 해놓은 게 있는데, 올해가 경자년이죠. 이 경자년 태세, 그리고 내년 이 신축년 태세에 관련된 예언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 예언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태세 경자년에는 인민 다 폭졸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경자년이 오면 인민이라니까 뭐 백성을 나타나기도 하고, 그 당시에는 인민이라고 안 했지만 지금 현재는 인민공화국이니까 중국 국민들을 얘기하겠죠. 다 폭졸, 갑자기 폭졸한다는 건 졸았다는 것은 죽는다는 얘기를 나타내는 거죠. 다 많은 사람들이, 중국말 뚜어라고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죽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경자년에 들어와서, 물론 이것은 소병가라든지 아니면 마정가, 뭐 기타 추배도 여기에도 지금 나타나 있는데, 그거는 제가 다른 영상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시면 되고요. 경자년에는 인민들이 갑자기 많이 죽는다. 그리고 봄과 여름에는 대홍수가 발생을 해서 그로 인해서 가을에는 기아와 기근에 시달린다는 아주 놀라운 얘기가 들어 있습니다. 저도 그 내용을 보고 약간 섬뜩했는데요. 경자년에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로 인해서 봄과 여름에는 대홍수가 발생을 하고 지금 현재 돌아가는 상황이 그렇죠. 그래서 가을과 겨울에는 대기근이 발생한다. 이 대기근이라는 건 뭡니까? 홍수가 발생을 하니까 이로 인해서 수많은 채소나 야채, 농산물이 폭망을 하겠죠. 지금 막 6월 달인데 눈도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폭우도 발생하고 토네이도 발생하고, 토네이도는 뭐 미국 말이지만 회오리 바람 네이몽고 지역에, 그리고 후베이, 광시, 광둥성, 후난 뭐 이쪽으로 해서는 무려 24억의 성이 엄청난 지금 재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농산물이 지금 초토화되고 더군다나 우박까지 우박까지 해서 엄청나게 내려가지고 눈도 내리고 우박도 내리고 중국 그 양자강 중심으로 해서 그 이남 지역에는 지금 어마어마한 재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모경에는 또 무슨 얘기가 있냐면 가을과 겨울엔 대기근이 발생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또 놀라운 얘기는 뭐냐면 그 지역이 오추 다 겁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무슨 말이냐면 오나라 초나라 지역이 지금 후베이 후난 지역인데 거기에서 갑자기 많은 게 겁탈당한다는 것은 모든 부분이 빼앗긴다는 얘기죠. 그로 인해서 그쪽 지역에 대재난이 발생한다는 놀라운 예언이 지금 되어 있고요. 이게 경자년에 발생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신축년에는 또 어떠한 일이 발생하느냐? 경자년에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죽고 폭조를 하고 대기근이 발생하면서 그 지역이 양자강 중심으로 해서 후남, 후베이 이쪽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신축년에는 조금 나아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신축년에는 조금 나아지는데 이제 뭐 기후도 좀 안정이 되고 좀 나아지는데 거기에 섬뜩한 예언이 있습니다. 그 예언이 이게 실현이 될지 안 될지 글쎄요, 뭐 그렇게까지 될까 제가 뭐 약간 의문점은 있는데 그 수많은 옛날에 그 유명한 책사라든지 예언가, 뭐 유백온도 마찬가지고 유백온은 명나라가 망하고 그리고 청나라도 망하고 이런 것까지 예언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아시겠지만 이 지모경의 신축년 잠깐 말씀드리기 전에 명나라가 1644년도에 망했죠. 그래서 이 숭정제가 이자성의 반란 때문에 뒷산으로 올라가서 궁궐 뒤로 가서 목을 매서 자살을 하게 됩니다. 자기의 가족 다 죽이고. 그리고 청나라는 1912년 중화인민공화국이 들어서면서 원색의 위안스카이한테 망하죠. 물론 그 전에 신해혁명이 1911년에 신해혁명이 발생을 하는데 쑤는 때문에 그게 다 우한 지역 후베이 그쪽에서 발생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신축년에 이로 인해서 이거는 뭐 제가 기회가 되면 나중에 좀 더 어떻게 왜 망했는지 이 유백온이라든지 제갈량의 마정가에 보면 이렇게 망하고 그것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인데요. 우리나라도 물론 격암유록이라든지 정감록에 전쟁이 2025년에 일어나서 22년, 23년에 일어나서 25년에 통일이 된다 그런 내용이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거 제가 기회가 있으면 그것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지모경의 내년 신축년에 어떤 섬뜩한 얘기가 있냐면 저도 그걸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인민이 반만 남는다. 런민 리올 이빵 뭐 중국말로 이렇게 되는데요.
이 백성이 남는데 인민이 남는데 이반 반만 남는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그러면 중국 인구가 14억 명인데 반만 남는다. 그것도 신축년에. 그러면 결과적으로 반은 죽는다는 얘기인가요? 근데 지금 양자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쪽 지역에 대홍수가 나는데 그 위에 충칭 밑에 쓰촨성 위쪽이죠. 이창 위에 지금 이창도 난리가 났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샨샤댐이 있죠. 산샤댐이라고도 하고 뭐 어차피 중국말 이게 삼협을 샨샤라고 하는데 이 산샤댐 쪽이 만약에 이게 붕괴가 된다. 그렇다고 하면 그 밑에 이창을 중심으로 해서 난징, 상하이까지 해서 무려 거의 5억 명의 관계된 사람들이 그쪽 중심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게 갑자기 중국 인민의 인구의 반만 신축년에 남는다고 하면 결론적으로 이 산샤댐이 붕괴가 된다. 이렇게 유추도 할 수 있겠는데 어찌됐건 아까 말씀드린 이 지모경에 올해 경자년에 발생한 일서부터 신축년까지 해서 발생하는 일인데 신축년에는 인민이 반만 남는다. 이런 섬뜩한 예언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게 과연 실행이 될지 안 될지는 신축년 가봐야 알겠지만 일단 신축년에는 그렇다. 경자년에는 대기근도 발생을 하고 대홍수도 발생을 하지만 신축년 가서 조금 안정이 된다 하지만 신축년에는 인민의 반만 살아남는다. 정말 섬뜩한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경자년에 그 현재 돌아가는 상황이 잘 맞기 때문에 지역까지 후난 후베이 지역에 그러한 일이 발생한다는 놀랍도록 지금 정확하게 예측이 되어 있고요. 마정가라든지 추배도 그리고 소병가 또 유백온 섬서성 태백산 비기 이런 데도 지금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어찌됐건 심각한 상황이다. 그리고 청나라가 1912년도에 망했는데 임자년에 망했습니다. 지금은 경자년인데 경신임 3년 동안 상당히 어려움을 겪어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만 중국도 결국 그렇게 해서 망하기 때문에 지금 경자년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내년이나 후년에 중국이 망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붕괴한다 그랬는데 언제 붕괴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예측한다는 건 쉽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뭐 저희가 점장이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공부를 통해서 그런 것을 어느 정도 과거에 유명한 예언가들이 예측한 거하고 또 풍수지리력이나 기문둔갑 아니면 주역 이런 걸 통해서 예측을 하는 것 뿐인데 실제로 현재는 이런 상황이다. 지모경에는 신축년에 중국 인민의 반만 남는다. 이런 내용을 최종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제가 또 이상으로 마치고 다음에 다른 관계된 영상, 우리나라가 언제 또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지, 통일은 언제 되는지 그런 거와 함께 또 중국이 어떻게 돌아갈 건지 그런 거와 함께 제가 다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모경에 관계된 거, 중국이 신축년에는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 있다라는 그런 걸 토대로 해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